4월 17일 작은것에 충성됨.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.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. 정직하게 하는 일은 무엇이나 복이 됩니다. 신실하게 그 일을 함으로 앞으로 더욱 고상한 일을 맡을 수 있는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아무리 천한 일이라도 자기 자신을 전적으로 바쳐 하나님을 위해 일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가장 큰 봉사로 받으실 것입니다. 우리가 더하기 법에 따라 작은 일에 충실하게 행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는 곱하기 법에 따라 우리를 위해 역사하실 것입니다. 가장 사소한 일들을 행할 때에도 산 믿음이 금실처럼 그 일을 통해 이어지게 하십시오. 그리하면 우리가 하는 매일매일의 일이 그리스도인의 성장을 촉진시킬 것입니다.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은 정말 작은 일에도 충성된 것을 보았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보든지 안 보든지 자기 일을 찾아서 열심히 봉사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을 보았습니다. 많은 분들은 작은 일을 해도 큰 일처럼, 큰 일을 한 것처럼 부풀려 말하기도 하고 자기를 내세우기를 좋아하고 나서기를 좋아합니다. 그러나 그분은 그렇지 않았습니다. 그분은 그분이 하는 모든 일에 온 정신을 쏟았습니다. 그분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냈습니다. 작은 일에 충실하면 하나님께서 곱하기 법에 따라 우리를 위해 역사하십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